안녕하세요. 익산의 우림가전센타입니다. 대우양문형냉장고 FR5722RRESK 지금 보강 수리를 해서 전원을 한번 넣어서 한번 작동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버터 보드는 제가 수리를 다 마쳤고 지금 이제 여기는 보강 수리를 해서 지금 현재 마무리를 싹 해 놓은 상태입니다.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이제 전구를 걸어서 이게 이제 끝까지 잘 버티는가 안 버티는가를 잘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, 자, 전원을 한번 넣고 지금 여기에 램프에 지금 켜가지고 지금 현재 불이 들어온다라는 얘기는 메인보드가 작동을 원활하게 잘 한다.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오실로스코프 파형을 찍어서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형을 찍어서, 자, 이렇게 해서 파형도 잘 나오고 수리가 잘 됐습니다.